KBS 불후의 명곡 녹화서 결혼 계획 밝혀 한 달 전 상견례 캔의 배기성 JJ홀릭미디어 제공 서울연합뉴스 이은정 기자. 예뻐서 첫눈에 반했고 저와 많이 달라 좋았어요. 만난 지 3년 되는 11월 3일에 결혼식을 하고 싶어요. 내 생의 봄날은으로 큰 사랑을 받은 그룹 캔의 배기성 45이 드디어 장가를 가게 됐다며 밝은 목소리로 말했다. 그는 지난 21일 KBS 2TV 음악 예능 프로그램 불후의 명곡 녹화에서 12세 연하의 여자친구와 11월 결혼한다고 발표한 사실이 22일 공개돼 화제가 됐다. 이날 연합뉴스와 전화 인터뷰를 한 그는 여자친구는 일반 직장인이라며 이미 호텔에서 촛불 하트를 만들고 꽃가루를 날리며 프러포즈를 했고 한 달 전 상견례를 마쳤다. 현재 식장을 물색하고 있다고 말했다. 11월 결혼하는 배기성 JJ홀릭미디어 다음은 일문일답. 불후의 명곡에서 결혼 발표를 한 이유는 불후의 명곡 녹화에서 유리상자의 사랑해도 될까요를 불렀다. 이 곡의 무대를 파티처럼 꾸미고 싶었는데 여자친구가 이 과정을 지켜보더니 노래가 너무 좋다고 했다. 그래서 방송에서 결혼 계획을 밝히는 것이 어떨까 생각했다. 여자친구가 모르는 상황이어서 사실 녹화 직전까지.